오늘 이 제목이 사자성어 교자채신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혹시 이 사자성어를 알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그쵸? 저도 검색하다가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 뜻을 풀이를 하면 자기 자식에게 나무를 떼는 법을 알려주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게 멀리 내다보는 거죠. 멀리 내다보는 안목, 장기적인 안목으로 살 방법을 찾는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뜻이 교자채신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나무 떼는 법을 알려주지 않으면 그 자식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다시 또 바꿔서 얘기하면 생존 법을 알려주는 것이 교자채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같은 말, 이 교자채신의 말을 하는 한 남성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가 바로 바울입니다. 그럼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죠. 빌립보는 로마의 계획 도시였습니다. 우리가 다시 빌립보서의 내용을 조금 이렇게 상기를 시켜보면 계획 도시로서 로마의 모든 거를 그대로 다 이식해 놓은 하나의 작은 로마의 축소판이었죠. 그래서 로마에 좀 가가지고 로마의 문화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누리고 싶지만 거리도 좀 멀고 돈도 없고 그런 주변에 이제 이방 민족들은 빌립보에 가서 아, 여기가 작은 로마고 로마의 모든 거를 누릴 수 있으니까 여기 가가지고 누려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빌립보에 가서 그 로마의 모든 것들을 누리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퇴역 군인, 로마에서 이제 열심히 싸웠던 그런 퇴역 군인들이었고요. 그 빌립보 시민들에게 황제가 딱 한 가지 선물로 준 게 있는데 그게 로마의 시민권입니다. 로마에서 태어나야지만 가질 수 있는 그 시민권, 그거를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냥 황제가 선물로 준 거죠. 너희는 로마에 있지 않지만 로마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고 로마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누릴 수 있다. 그것이 너희들이 빌립보에 살고 있기 때문이다 하면서 황제가 막 자기 시민권을 주는 겁니다. 시민권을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빌립보 지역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황제가 너무 고맙잖아요. 우리가 뭔데 그 시민권을 줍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황제 숭배가 굉장히 성행했던 지역이 빌립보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다름 아닌 누가 방문을 했냐면 사도 바울이 방문을 하게 됐고 거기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문제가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황제 숭배가 굉장히 강한 지역이 빌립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를 향한 핍박과 공격이 상상을 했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황제가 우리에게 사람처럼 살 수 있게 해주고 우리에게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게 해주는데 이 배은망덕한 놈들은 황제가 주가 아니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 빌립보 사람들 입장에서 기독교인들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을 이 빌립보 안에서, 빌립보 도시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많이 주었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1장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외부에서 지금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함께 서서 그 공격을 막아내며 견뎌내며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라고 말한 것이 빌립보서 1장의 내용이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제 2장을 지금 보고 있죠. 2장은 바울이 교회 내부의 문제를 다루기 시작을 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바울과 굉장히 끈끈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서로 이 교회 안에서 파를 나눠가지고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문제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편을 가르고 싸우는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얘기를 꺼내는 게 2장의 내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교회가 막 안팎으로 너무 시끄러우니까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먼저 바울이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다투지 말고 허영이나 이런 거를 가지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빌립보서 2장 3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 이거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선으로 생각을 해보면 뭐 하나 틀린 말이 없어요. 그치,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선 좀 더 양보하고 겸손함을 가지고 타인을 대하고 이런 거 우리는 너무나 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 사회, 이 당시 세계권 안에서는 이 겸손한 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좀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겸손이 굉장히 어려운 것에 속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살던 이 로마 세계에서 겸손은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오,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어요. 이 로마 사회에서의 미덕은 겸손보다는 사치와 과시, 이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자기가 가진 거를 다 밖으로 꺼내 보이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고 내가 이렇게 돈이 많고 힘이 많아, 그러니까 내 앞에 무릎 꿇어 라고 하는 게 로마 사회 사람들의 이 시민 세계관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면은 주변에 이렇게 보는 모든 사람들이 뭐로 보이겠습니까? 다 짓밟고 올라가야 할 경쟁 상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맨날 만나고 뭐 하지만 내가 언젠간 저 사람의 모든 걸 다 빼앗고 이 사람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데 올라가서 저 사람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들 거야 라고 하는 게 이 빌립보 로마 사람들의 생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당시에 겸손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막 사치와 과시를 하는 세상 속에서 한 존재만이 겸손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그게 노예였어요. 자, 겸손이라고 하는 거는 노예만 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왜 노예만 겸손을 보여줄 수 있었냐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가진 게 없잖아요.
사치와 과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이만큼 돈이 많고 이만큼 능력이 많습니다를 보여줘야 되는데 노예의 입장에서는 가진 게 없어요. 보여줄 게 없어요. 사치와 과시를 해줄 그러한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너는 노예니까 가지고 있는 거는 겸손밖에 없어. 그냥 겸손해. 그냥 무릎 꿇어. 그냥 맨날 무릎 꿇고 복종해 라고 하는 게 노예에게 요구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빌립보 교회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바울이 지금 완전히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태까지 이만큼 이뤄냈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어디서 편지 하나가 딱 도착했는데 여러분들은 겸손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노예처럼 무릎을 꿇으시고 서로 남을 낮게 여겨야 됩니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빌립보 사람들이 이걸 딱 들었을 때 드디어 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좀 갇히고 어려운 일을 겪더니 실성을 했다. 미쳤다. 이제 그냥 바울 뭐라고 하든지 상관 말고 우리끼리 살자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로 굉장히 충격이 큰 말을 지금 이 빌립보 교회에게 바울이 하고 있는 거죠. 시대를 역행하는 이상한 말을 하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충분한 발언을 지금 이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당시에는 이 문맹률이 굉장히 높았다 보니까 뭐가 이렇게 글이 오면 한 사람이 쭉 읽어줬어요. 그럼 그 사람이 쭉 이제 편지를 읽다가 사람들이 얘기를 하겠죠. 스탑! 거기까지. 이제 우리 그만 듣자. 뒤에 무슨 말이 나올지 너무 무서워서 못 듣겠다. 바울이 뭐라고 하든지 신경 쓰지 말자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정도의 말을 한 거죠. 그런데 그 뒤에 이어서 이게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근데 5절 이하부터 바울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낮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말을 쭉 자기 의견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하나의 답이 무엇이냐면 서로 이렇게 남을 낮게 여기고 서로 챙겨주고 다툼이나 허영을 갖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여러분들 그게 뭔지 아십니까? 했을 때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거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겁니다 라고 이 바울이 교인들을 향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5절 이하의 이 설명은 빌립보 교인들의 뒤통수를 그냥 아주 팍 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바울이 6절 이하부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굉장히 길고 장황하게 쭉 설명을 해요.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7절과 8절 딱 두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부터 8절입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설교를 듣고 찬양을 부르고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언급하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방금 딱 나왔기 때문에 아마 생각을 해보셨을 건데요. 십자가를 우리는 굉장히 많이 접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바울이 살던 시대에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 십자가가 주는 의미가 과연 무엇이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던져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느냐는 좀 나중에 알아보고 제가 먼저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청년 여러분들도 많이 계신데, 십자가 딱 이걸 들으면 뭐가 제일 먼저 머릿속에서 팍 하면서 떠오르세요? 십자가. 십자가라고 하면 뭐 이제 제 순장 모임을 어제 했었는데 우리 순장님들 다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 고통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마 비슷한 생각을 아마 다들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영화를 보신 분들은 Passion of Christ, 막 그 예수님이 향한 그 채찍, 뭐 이런 고통과 관련된 이미지들을 떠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이 로마 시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모욕이었고 역겨운 거였고 공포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약간 좀 다르죠. 우리는 고통이라고 하는 거에 집중을 했다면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역겨운 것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금기시 되던 단어였어요. 십자가를 다른 사람에게 얘기를 하면 이건 욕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단어였던 거죠. 이제 하나의 책이 하나 있는데 이 책이 영화로 나왔을 때 태어나셨거나 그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해리포터 다들 아시죠? 제발 안다고 해주세요. <laughs> 자, 해리포터에 보면 그 이름을 말할 수 없는 한 사람의 존재가 나오잖아요. 그 아무리 뭘 해도 이 사람의 이름은 절대 얘기해서는 안 돼 라고 하는 그 존재가 있죠. 십자가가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절대로 입에 담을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였던 거죠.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이 십자가를 그렇게 두려워하고 끔찍했는가라고 하는 걸 하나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 시대에 사람을 죽이는 그 극형에 처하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었다고 해요. 첫 번째는 사람을 불태우는 화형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참수형입니다. 목을 자르는 거죠. 근데 이 참수형이 나중에 발달을 해서 뭐로 나가게 되냐면 우리가 잘 아는 맹수형으로 가게 됩니다. 이 짐승을 풀어놓고 그 안에 사람을 가둬놔가지고 사람을 죽게 만드는 이 참수형이 나중에 이 맹수형으로 발전을 하게 되고, 그 다음 마지막이 십자가예요. 자, 사람을 죽이는 데 있어서 가장 극형인 세 가지 중에 제일 끝에 있는 게 십자가인 겁니다. 그러면 정말 이거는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서는 당할 수 없는 게 십자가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너무나도 끔찍한 형벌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로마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거 받으면 안 돼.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이걸 받으면 안 되고 저기 돈 없는 노예들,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노예나 법으로서 보호를 받기 힘든 그런 이방인들, 하층민들, 이런 사람들이 십자가형을 당해야 돼 라고 다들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생각을 한 거죠. 물론 로마 사람들도 십자가형을 당하긴 했어요. 정말 간혹, 아주 간혹 십자가형을 당하긴 했는데 적어도 로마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죽을 때 어떤 형벌로 죽을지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정도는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십자가를 고르진 않겠죠. 하지만 하층민이나 노예들에게는 그냥 무조건 로마가 십자가형을 내리면서 이들을 다 죽이는데 앞장을 섰습니다. 로마가 전쟁을 하잖아요. 이 당시에 전쟁을 하면서 막 영토를 넓히고 했으니까요. 전쟁을 하고 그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의 사기를 꺾을 때 가장 많이 썼던 게 십자가입니다. 포로들 뭐 이제 잡은 사람들을 다 잡아가지고 그 밖에 잘 보이는 데다 전부 다 십자가형을 세워놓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죽어가면서 신음, 비명, 피를 막 흘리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싸우기 싫어지는 거죠. 아, 그냥 항복해야겠다. 싸우다 잡히면 저렇게 되겠구나. 이런 공포를 주는 것이 십자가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당시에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요. 강도나 도적 이러한 떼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도적떼를 잡으면 그 지역에 그 도적을 완전히 다 십자가형을 세워놓고 이 지역은 우리가 다스리니까 우리 로마가 지켜줄게, 이 도적도 우리가 다 잡았어 하면서 지방의 평화를 이루는데도 십자가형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십자가형을 많이 사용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준비물이 너무 간단하거든요. 자, 화형을 하려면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해요. 참수나 맹수형 같은 것도 짐승이 들어갈 수 있는 큰 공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십자가는 그냥 이 십자가형을 할 수 있는 요 조그만한 장소만 있으면, 땅만 있으면 누구나 다 매달 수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서는 이 십자가형을 아주 적극 권고했습니다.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가장 큰 압박을 주면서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줄 수 있는 게 십자가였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십자가형을 딱 사람들이 당하잖아요. 그 마을에 어떤 사람이 십자가형을 당하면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죽어도 싼 놈이 죽고 있구나. 저놈은 원래 죽을 놈이었구나 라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면 그 전에 뭐 채찍질 많이 맞고요. 온몸이 다 발가벗겨져가지고 이렇게 매달려 있고 피를 막 뚝뚝뚝 흘리는데 사람들이 와요. 이렇게 옹기종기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 자기가 그동안 당했던 그 모든 분노 이거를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에게 다 쏟아붓습니다. 내 모든 분노를 다 그 사람에게 쏟아붓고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하나의 오락이 이 십자가형이기도 했어요. 마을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좀 두렵고 공포스럽고 저리 치워버리고 싶은 거긴 하지만 내 모든 분노를 쏟아부을 수 있는 합법적인 그 매개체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십자가를 반대로 굉장히 또 좋아했습니다. 결국에는 죽어가는 사람을 보면서 꼴 좋다, 네가 죽을만 하니까 죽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게 십자가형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은 자기가 잘못한 그 장소에서 대부분 형을 받았습니다. 누군가가 어떤 지역에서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면 그가 죽인 그 장소에서 십자가형을 받는 겁니다. 그럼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딱 모이잖아요. 그럼 수근수근 할 거 아니에요. 저 사람이 왜 저기 달렸어? 라고 하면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사람 죽였대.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막 하면서 막 사람들이 막 욕을 하고, 이러한 게 십자가형이었던 겁니다. 모든 죄가 만천하에 다 드러나는 자리인 거죠. 가뜩이나 지금 온몸이 벌거벗겨진 것도 수치스러운데 내가 그동안 지난날에 했던 모든 것들이 다 밝혀지는 자리가 십자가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 공포스럽고 역겹고 혐오스러운 게 이 십자가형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로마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 뭐 이런 책들도 많이 봤다시피 신적인 존재, 숭상하는 존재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한 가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신이잖아요. 로마 사람들은 십자가형을 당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보다 더 위에 있는 그 신들 또한 절대로 십자가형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설령 달렸다 할지라도 거기서 고난을 받지 않고 아주 깨끗한 몸 상태로 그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는 존재가 신적인 존재 혹은 영웅적인 존재라고 로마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오직 악인들만 그 십자가형을 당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이라면, 영웅적인 존재라면 저기에 달려서는 안 돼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제가 지금 십자가에 대해서 로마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거를 오늘 이 본문에 그대로 끌고 와 보겠습니다. 이 십자가에 대해서 이런 공포감과 생각을 갖고 있는 로마 사람들에게, 빌립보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회니까요, 거기에 지금 바울이 누가 십자가에 매달렸다라고 얘기를 하나요? 거기다 매달린 것뿐만 아니라 누가 거기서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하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 피, 나를 위해 흘린 그 눈물, 이것만 생각하지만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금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달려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바울의 이 말은 완전히 듣기 싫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지금 믿고 있는 그 자가 십자가에 달렸었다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라고 빌립보 사람들이 생각할 만한 이유를 충분히 주는 겁니다. 신이라는 자가 하층민이나 노예가 당하는 십자가에 매달렸어요. 매달린 것도 이상한데 거기서 고난을 받다가 죽었습니다. 애초에 예수 그리스도가 신의 아들이었다면 로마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매달려서는 안 됐고 고난받아서도 안 됐고 죽어서는 안 됐어요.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죽었다가 부활하는 존재가 아니라 불멸이어야 했습니다. 죽음이 아예 없어야 됐어요. 그런데 완전히 그 모든 가치관이 뒤엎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왜 빌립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왜 핍박을 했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말도 안 되는 걸 믿는 완전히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 발자국 더 나아가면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어떻게 믿고 싶어서 믿는 게 아니구나. 정말로 하나님께서 믿게 해줘야만, 그걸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지만 믿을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를 이 빌립보 상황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매주일마다 이렇게 앉아있고 함께 찬양을 하지만 이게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구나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일어나게 됩니다. 모두가 신경 쓰지 않고 모두가 다 하찮게 여겼던 그 예수, 종이나 당하는, 종이나 달려서 죽는 그 십자가에 매달렸던 그 예수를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키셨고 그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곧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주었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로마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 빌립보 사람들 입장에서 신적인 존재가 십자가에 죽는 순간 저 사람은 신이 아니에요. 그런데 초월적인 존재가 자기의 이름을 예수에게 준 겁니다. 완전히 지금 빌립보 사람들이 듣기에 혼돈스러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모든 세계가, 적이건 아군이건 모든 자들이, 모든 피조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 도저히 우리의 생각으로 할 수 없는 그 모든 일을 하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분입니다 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일을 행하신 분입니다. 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굉장한 일을 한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빌립보 사람들이 듣고 우리도 이제 쭉 내용을 보고 있는데, 그럼 질문을 해볼 수가 있어요. 도대체 왜 그렇게 했을까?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거를 하나님의 사랑하고 연관을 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노예의 형체, 곧 종의 형상이죠. 종의 형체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종들이나 당하는 그 모든 고난을 전부 다 당하셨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 그리고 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서 모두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 땅 가운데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 구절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극한의 순종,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이루어낸 그 구원, 거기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마음, 이거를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거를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까지 낮아지면서까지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랑을 받은 존재이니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됩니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습, 그 순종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이야기의 결론을 바울이 내리기 시작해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는 힘들겠죠. 사람의 힘으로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어떻게까지 이렇게 낮아져가지고 누군가를 품고 사랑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 힘과 동기를 누가 주시냐면 하나님이 아주 그냥 부어주신다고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13절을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딱 베푸신 다음에, 자 얘들아 구원 베풀었거든? 알아서 이제 잘 먹고 잘 살아봐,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그 구원을 그 마음에 힘입어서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죠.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매일의 삶 가운데 매 순간마다 능력을 주신다라고 바울이 너무나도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좀 더 넓혀서 얘기를 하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살고 있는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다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 가운데에서 원망과 시비를 가지지 말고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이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할 때 원망을 좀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나타나는 그 모든 불평과 원망, 불만 이런 것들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이집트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탁 탈출한 다음에 광야라고 하는 지역에서 꽤 오랜 시간 머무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이들을 꺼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막 뭐가 없으면 이제 불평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 없다, 이게 없다, 하나님은 능력이 짧다, 아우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집트로 돌아가자. 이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걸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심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날의 세상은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말은 원망과 시비가 가득했던 광야의 그 시대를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합니다. 이 말을 합쳐보면 오늘날의 세상은 그때 그 과거에 이스라엘 광야의 시대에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있는 시대입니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을 향한 불만과 불신, 불만, 불평 이런 거를 너무나 품고 그걸 막 얘기하고 살아갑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지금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일매일의 그 일상을 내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그 하루하루를 살아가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에 비로소 세상 가운데에서 빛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고 그 생명의 말씀을 밝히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빌립보 교회는 외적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거를 믿는 정신 나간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조롱을 받았고요. 내부로는 서로가 막 갈라져가지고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 너는 뭔데 임마 막 이러면서 막 서로가 막 편을 가르고 치고받고 싸우던 그러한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사랑보단 경쟁이 중요했고 겸손보다는 과시를 너무나 사랑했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십자가에서 우리가 그렇게 혐오스럽고 욕이라고 생각하고 역겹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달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작정하시고 내려오신 그 순종을 우리가 기억을 할 때 어그러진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이라고 감옥에 갇힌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갈 때 안으로나 밖으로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살 길입니다. 빌립보 교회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분명하게 잘 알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말이 쉽죠. 행동으로 실천하려면 우리가 손해보고 피해봐야 되고 놓쳐야 될 것들이, 놓아야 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결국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아, 나의 힘으로는 이게 불가능하구나. 사람의 힘으로 아무리 노력을 하려고 해도 이거는 할 수 없는구나. 매일마다 벽을 부딪히고 한계를 느끼고 이렇게 될 뿐이구나라고 하는 거를 너무나도 처절하게 깨닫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매일마다 부딪혀서 힘들고 아파해서 나 그냥 이제 이렇게 살기 싫어, 그냥 내 맘대로 살래 막 겸손 다 필요 없고 그냥 막 과시를 보여주면서 살래라고 그런 마음이 싹 틀 때마다 그리스도의 그 마음, 그렇게까지 나란 존재가 무엇이길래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해서 구원해 주신 그 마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신적인 존재, 하나님의 아들이 극한으로 낮아진 그 순종, 그 있을 수 없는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실을 믿고 있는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이 생겨나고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내가 그렇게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의 공급처가 내 힘으로 만들어내고 내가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오늘 바울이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 사실을 믿으면서 우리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자 열심히 노력을 할 때 내가 보인 그 작은 움직임, 내가 그때 생각했던 그 작은 노력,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그것들이 점점점 쌓이고 쌓여서 내가 속한 사회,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 그리고 내가 속한 다른 그 모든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움직임은 빛들로 나타날 것이고 생명의 말씀을 밝힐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쓰러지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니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 가운데에서 작은 움직임, 작은 발걸음 하나를 내딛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마음을 가지고 필사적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내가 있는 그 삶의 영역에서 내가 그거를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를 늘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하나하나씩 실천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